지금 너 말이야 꽤나 좋은 표정을 지었던 것 같은데. 하지만 이제 그 표정은 절망으로 바뀔 거야. 자, 이제 삼 초를 셀게. 자, 도망가봐. 아, 제발. 아, 네, 살려주세요. 네, 살려주세요. 아, 맞아, 뛰는 게 있었지? 아, 살려주세요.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아, 아니, 염병, 아니, 염병, 아니, 염병, 염병. 어쩌지? 어쩌지? 야, 저 새끼 나 못 찾아? 저 새끼 나 뭐? 아, 엄마 깜짝이야. 어, 너 오랜만에 본다. 아, 아, 개째야 돼, 개째야 돼. 기다려봐, 기다려봐. 개째야 돼, 개째야 돼, 개째야 돼, 개째야 돼. 에이, 에이, 에이. 겁나지, 겁나지, 겁나지. 빨리 문 열어, 문 열어, 빨리 문 열어, 문 열어, 빨리, 빨리, 빨리. 어디가 숨어야 돼, 빨리 숨어야 돼, 빨리 숨어야 돼. 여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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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야. 아, 씨, 씨, 씨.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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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제길, 그 녀석 어디로 튄 거야? 이쪽 방인가? 잠겨있잖아. 열어버릴까? 아니, 오지 마세요. 저, 저 여기 없어요. 갔냐? 가, 가, 갔냐? 갔어? 가, 갔냐? 갔냐? 아, 돼질 뻔했네. 다시 오진 않겠지. 들키기 전에 여기서 나가야 돼. 잡히면 아마도 돼지겠지? 그 새는 이미... 개같이 새끼. 자, 세이브하고요. 음. 문이 열려있다. 그 사람이 연 건가? 일단은 여, 여, 여기로 가볼게요. 음, 문에는 작은 글씨로 엘리베이터 통로 관시, 관리실이라고 적혀있다. 여기서 왼쪽 안에 있는 문을 열 수 있을지도 몰라. 그러면은 일단은 어, 깜짝아. 지 멋대로 열리고 지랄이야. 왜? 새가 있는 곳으로 가자. 왜? 아! 둘기야. 묻어주고 싶어. 이리 오렴. 데려가 줄게. 아니, 쓸데없는 짓 하지 마세요. 어디 묻을 장소랑 도구가 없을까? 야, 나한테 왜 그래? 자, 아니야. 이건 아니야. 이러지 않았어. 이런 모습이 아니었어. 이렇게 가여운 모습이 아니었어. 이새를 고쳐주고 싶어. 뭐? 괜찮아. 이제 안 아플 거야. 아프지 않게 고쳐줄게. 됐지? 잘 붙은 것 같아. 이제 묻어주면 되겠다. 음, 무언가 떨어져 있다. 그러고 보니 아까 배에서 무언가 나온 것 같은데 열쇠를 손에 넣었다. 어? 이런 걸 삼켰었구나. 뭐? 뭐 이거 소우야? 왜, 왜 애 배를 가르니까 막, 막 열쇠가 나와? 여기는 고정되어 있던 나무가 없어졌다. 안이 어두워서 보이지 않는다. 이 열쇠를 그러면은, 음, 어디로 가지? 여긴 아닐 텐데. 어디로 가볼까나? 이 열쇠가, 아, 아, 그 관리 통제실 열쇠인가? 엘리베이터? 이게 아마 여기지? 빨리 가자. 그 나쁜 못돼 처먹은 애랑은, 으, 아니 시끄러워. 다시 만나기 싫어요. 바닥에 문을 열었다. 짜잔, 슈르릉 뾰로롱. 바닥 아래는 좁은 통로가 이어져 있다. 여긴 엘리베이터 통로 개폐라고 적힌 스위치가 있다. 왼쪽 통로에 있던 문이 열리는 건가? 스위치를 누른다. 그 남자는 안 나오지? 이제 여기서 나갈 수 있으면 좋겠다. 네, 혹시 나갔는데 그 남자애가 있을지도 몰라요. 또 막 후후하하하 이러면 나 깜짝이야. 어? 아니 진짜 어? 뭔가 뭔가 이상해? 뭔가 불안해요.
뭔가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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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세이브. 에이! 또라이야! 드디어 찾았다. 아니. 문. 일 초도 기다려주지 않겠어. 아, 튀어! 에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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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어, 개 튀어, 개 튀어. 여기 어디야, 길이 어디야, 길이 어디야, 길이 어디야. 길치 않네, 그러지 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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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거기, 어, 아니, 서, 이 개새끼야. 너 같으면 쓰겠냐, 병신아. 아. 엘리베이터가 맞지? 엘리베이터에 온 거 아니지? 엘리베이터에 오면 안 돼. 하, 다행이야, 잡히지 않았어. 쟤 대체 뭐였던 거야? 여기서 빨리 나가야 돼. 엘리베이터는 멈춰있고 다시 출구를 찾아야 되나? 아, 진짜 놀랬네. 이건 뭐지? 뭐지? 나 무드, 무드등인가? 예약 명단 같은 것들이 놓여있고 컴퓨터는 있지만 꺼져있고 잡초. 아, 깜짝아! 누구세요? 기다려, 레이첼. 아, 누구신데요? 지가 누구신데요? 자기소개 좀 해보세요. 누구세요? 잊어버린 거니? 잘 보렴. 나는 너를 진찰하던 선생님이란다. 잘 기억해보렴. 나는 네 카운셀링 주치의야. 음... 날 진찰해줬던 선생님? 왜 그러니, 레이첼? 봐, 잘한다. 데니 선생님이야. 데니 센세라고 불러. 키랏. 데니? 음... 안경 쓴 전형적인 의사 외형의 캐릭터네요. 그랬었나. 선생님, 데니 선생님, 내 카운셀링 주치. 어, 가까이 오지 마. 난 틀림없는 네 주치의란다. 그렇지? 네, 맞아요. 네. 네, 선생님. 네, 네, 저기 선생님. 여긴 대체 뭐죠? 그리고 그 안경 너무 구려요. 그리고 나를 쫓아오던 건 뭐예요? 그리고 그 가운 색깔 너무 바랬어요. 나도 잘은 모른단다. 하지만 널 쫓아온 건 아마도 살인범이겠지? 뭐랄까, 여긴 마치 게임 아닌 것 같아. 살인범에게 쫓기고 잡히면 살해당하는 쫓기는 쪽은 제물이라고 하더구나. 선생님은 괜찮나요? 얼굴이 왜 이렇게 상했지? 어... 이 사람 말고 아무도 없다고? 쌤, 저 너무 무서워요.
어쨌든 같이 가자꾸나. 음, 같이 살아남고 싶대. 네, 선생님. 센세 어디 갔어? 같이 살아남자며. 닫혀있네? 진료실에 열쇠가 있을 텐데. 그 열쇠 안 챙기고 뭐 했어요, 센세? 열쇠를 손에 넣었다? 음. 어, 쌤은 도망가지 않는다고? 근데 왜 이렇게 막 지금 낮에 낮잠 자자고요? 뭔가 선생님이 뭔가 사람이 핀트가 나, 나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뭔가 이상해요. 네, 쌤 열쇠 쓸게요. 병동 복도 열쇠. 열쇠를 사용하여 문을 열었다. 출구는 아마 안쪽에 있지 않을까? 조심해서 가자. 말 걸지 마세요. 말 걸지 마. 자, 문이 두 개가 있고 유리 같은 게 있고 이렇게 두, 문이 두 개가 있는데 일단 바깥쪽? 방이 여러 개 있는 모양인데? 아니 아저씨, 내가 알아서 내 길은 개척한다니까? 쉬, 쉬. 여기도 막혀있네. 조금 다른 곳으로 가볼까? 아니 아저씨, 나 알아서 한다니까? 어? 아, 여기 일 실이구나. 그래, 특실이지. 음... 깨끗하게 정리된 침대가 울타리로 막 그거 돼 있고요. 벽에 글씨가 있네? 자신의 소원을 알고 있는가? 욕망을 알고 있는가? 그것들이 본능이라고 한다면 거역해도 소용없는 짓이다. 왜냐면 거역할 마음조차 여기 있는 내겐 없으니까. 하지만 소원에는 대가가 있다. 규칙을 어기지 말도록. 규칙? 뭐라고 씨부리는 거야 이거? 여기엔 규칙이 있단다. 암묵적인 규칙이 있다고? 그럼 소원이라는 거는? 내 아름다운 눈이 좋겠어. 나는 한쪽 눈이 나쁘니까 색깔도 별로야. 엉... 네 눈이 내 것이라면 정말 좋을 텐데 말이다. 뭐라고요? <laughs> 야, 이 선생님 이상해. 선생님이 좀 미친 것 같아. 선생님 조금 좀 그래요. 여긴 다인실이네. 무서워하지 않아도 된단다, 레이첼. 그냥 단순히 침대가 많을 뿐, 뿐이란다. 아니, 본인이 막 내 눈글 막 가져갈까봐 그러죠. 벽에 글씨가 적혀있지만 먼지가 쌓여서 읽을 수 없다. 먼지를 없애면 그만둬. 눈에 먼지가 들어갈 거야. 닦으면 돼요. 분명 환자들이 끄적인 쓸데없는 말일 거란다. 단순한 불평들 말이지. 선생님은 읽을 수 있어요? 아니, 나는 한쪽 눈이 좋지가 않아가지고. <clears throat> 그럼 먼지를 그만둬. 눈에 먼지라도 들어가면 큰일이야. 아니, 왜 네가 내 눈을 신경 쓰세요? 눈을 좀 더 소중하게 여기렴. 아주 예쁜 눈이니까 말이다. 어, 선생님 이상해. 음, 느낌이 싸해. 어, 나가자. 나가고, 음, 여기 뭐, 어, 여기 뭔가 있는데? 잠긴 듯하다. 여기는 뭐가 없고, 다른 열쇠 하나를 찾아야 되는 건데. 열어봐! 아, 아니, 선생님 좀 이상해요. 유리벽 때문에 왠지 너와 나 단둘이 갇혀있는 것 같군. 아니, 선생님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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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그래. 선생님의 소원은, 어, 어, 나한테 대놓고 이랬어. 레이첼, 너의 눈이 내 것이라면 좋겠구나. 링거에 아직 액체가 남아있다. 뭐 딱히 막 뭐가 없는데? 뭐가 없어. 어, 여기만 왜 열려있지? 바깥이 보이지 않는다. 창에 긁은 듯한 흔적이 있고. 레이첼, 이게 뭔지 알겠니? 아니, 아니. 힌트를 주마. 이걸 만든 건 환자란다. 그럼 이 흔적의 의미는? 탈출? 환자들이 남긴 이런 흔적 같은 거 몰라도 된단다? 어? 안정열쇠는 내가 가지고 있었지. 야! 너와 느긋, 느긋하게 지내는 것도 즐거웠지만 말이야? 그럼 이거는 지금 여기서 나가면 날 죽인다는 거 아니야? 이, 일단은 여기서 세이브 한번 하고요. 아니, 어디다, 어디다 세이브해? 응? 뭐 어떻게 하는 거지? 어, 네, 선생님. 어두우니까 조심하렴. 네, 네, 선생님. 들어갑시다, 선생님. 수술실? 그래, 레이첼. 조금 무서워요. 무섭다니. 레이첼? 네 눈 자세히 보여줄 수 있니? 응?
아, 레이첼, 정말 아름다운 눈이구나. 그런데 공포에 떠는 눈을 하고 있다니 그냥 평범한 눈 같아서 선생님은 슬프단다. 네가 가진 아름다운 눈을 보고 싶어. 네 악몽에서 깨어난다면 네 눈에 비치는 저 푸른 달처럼 아름답고 고요해질 수 있을까? 레이첼, 선생님은 말이다. 평생 그 눈을 보면서 살고 싶단다. 쌤! 그, 그럼 여기서 잠깐 뭐가 있는지 찾아볼까? 근처에 중요한 걸 놓고 와서 말이지. 찾아야겠어. 그동안 레이첼 너도 마음이 안정될지도 모르니까 말이다. 저 새끼 미쳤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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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새끼 미... 레, 레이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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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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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선생님 뭘 찾으시는데요? 기억 못하는 거니? 아, 그 눈으로 레이첼이라면 기억날 거야. 힌트를 주마. 내 눈은 알렉산드라이트란다. 넌 미쳤어, 이 새끼야. 나 갔다 올게. 여긴 뭘까? 쌤이 찾던 거가 눈알이 계속 떠있... 누, 눈알? 전부 파란 눈? 야, 너 저 새끼 이상해. 선생님 이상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그러면은 저, 저, 어? 안에는 많은 의안들이 들어있다. 의안을 가져간다. 어느 걸 가져가지? 파란색이라고 쓰인 서랍. 쟤, 쟨 미쳤어. 이거, 이 눈깔을 그러면은 저 선생님이 막 애들을 막 지금 여기까지 꼬아내가지고 다 수술해가지고 가져간 거 아니야? 막, 막 모아놓은 거 아니야? 선생님, 저 눈깔 가져왔는데요. 이거. 이걸 내게 주는 거니? 물론 파란 눈을 좋아한단다. 너도 그런 눈을 하고 있지. 하지만 나에게 파란색은 필요 없어. 네 눈에 비하면 이건 모조품에 불과하단다. 파란 눈은 너 하나로 충분해. 그, 선생님. 아, 아니, 선생님. 그, 그러면 내가, 어, 선생님. 그러면 선생님. 내가 빨간 색깔 눈알을 가져갈게, 선생님. 선생님, 가져왔어. 이거. 레이첼. 빨간색이구나. 난 이런 색깔 좋아해. 그래서 이 색깔을 골라준 걸까? 혹시 선생님을 조금은 생각해준 거니? 하지만 아쉽구나. 빨간색도 좋지만 아니란다. 이건 말해두마. <clears throat> 그럼 초록, 처음부터 초록색이라고 말을 하든가, 어? 색깔을 말해주든가. 의안을 가져간다. 초록색. <clears throat> 뭔가 불안하니까 한 번 더 세이브를 할게요. 쌤, 이거 가져왔는데 초록, 음, 이 색을 골라서 준 거니? 레이첼, 혹시 선생님에 대해서 무의식적으로나마 생각해준 걸까? 하지만 조금 부족하네. 그 눈으로 나를 보렴. 너의 데니 선생님이란다, 키란. 아, 레이첼! 깜빡하고 있었단다. 내 의안에 있는 곳은 잠긴 상태였어. 그리고 그걸 열 수 있는 열쇠는 내 주머니 안에 있었구나. 야! <coughs> 자, 여기. 에? 내 눈 괜찮다면 레이첼이 찾아주었으면 좋겠구나. 그걸 왜 나한테. 자, 레이첼. 개같은 새끼. <clears throat> 그게 어디 있는데? 잠겨있는 곳? 어, 여기. 열쇠를 사용해 서랍을 열었다. 안에는 의안이 들어있... 이 의안 눈동자가 두 개야? 쌤? 레이첼? 쌤? 아, 찾았구나. 그게 내가 찾던 거란다. 이 의안 쌤 거예요? 그래. 어, 기억이 안 나는 거니? 아무것도 느껴지지 않아? 뭐라는 거야? 응? 넌 아직도 꿈속에 있는 거구나. 쌤 오지 마. 그걸 쌤한테 주렴. 그게 없으면 쌤은 컨디션이 별로거든. 너와 나 우리를 위해서라도 그게 필요하단다. 자꾸 너랑 나랑 엮는데 기분 나쁘거든요, 아저씨? 이 캐릭터 열세 살이거든요? 음, 레이첼, 어, 드리겠습니다. 잠깐 이걸 착용할 테니 잠깐 저쪽에서 기다려주지 않겠니? 도망치면 안 된다. 이상해. 원래 안 저랬는데, 쌤은? 무서워. 음, 이거를 우선 세이브를 하고 찝시다.